빈 숫자 찾는 문제는 수수께끼 문제야. 하나하나 단서를 찾아보자. 일단 십칠에 어떤 숫자를 곱했더니 육십 얼마가 됐대. 그럼 뭘까? 십칠 곱하기 사를 하면 육십팔이 돼. 그렇지? 십칠 곱하기 삼도 육십 얼마가 안 되고 십칠 곱하기 오도 육십 얼마가 안 돼. 찾아냈다. 여기는 사고 여기는 팔이야. 찾아낸 거 빼고는 또 지우자. 복잡하니까. 그럼 우리가 또 뭐를 알 수 있을까? 몇백사십육에서 육백팔십을 뺐더니 백짜리가 비었대. 요 앞자리는 뭘까? 육일까? 아니겠지. 육십사에서 육십팔을 뺄 순 없잖아. 그럼 여기는 칠일 거야. 칠백사십육에서 육백팔십을 빼면 얼마? 육십육이 되겠지. 요거까지 찾아냈어. 그럼 우리가 마지막으로 얼마 안 남았어. 십칠에 뭐를 곱하면 육십육에 가장 가까운 수가 될까? 육십육보다 커도 안 돼. 십칠 곱하기 아까 사 했더니 육십팔이었잖아. 육십팔은 육십육보다 커서 안 돼. 그럼 십칠 곱하기 삼은 오십일이겠지? 아, 이게 육십육하고 가장 가까운 큰 수겠어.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쓸 수 있겠다. 십칠 곱하기 여기는 삼이야. 그래서 여기는 오십일이 돼. 찾아냈어. 또 지워. 왜? 복잡하니까. 그렇게 되면 육십육에서 오십일을 빼면 얼마? 십오가 되겠지. 십오라는 나머지는 십칠보다 작지? 음, 완벽한 계산이야. 이렇게 하나하나 찾아봐.